네.
예.
이 갈게요.
저 일 패 때 뒤에 빠져 있어도 되죠?
안 됩니다.
아니 무적 쓰고
네?
그러면, 그러면 백억인데.
잡아줘요 좀.
무적은, 무적은 다른, 다른, 다른 데 써야죠.
네? 아니 무적 다른 데서 쓸 일이 뭐 있습니까?
그건 절체절명의 위기 때 써야 됩니다.
절체절명.
바로 오세요. 걸었어요. 사십이 초.
스위칭하고 바로 인피 켤게요.
아, 아직도, 알, 아직도 뒤에 검은색이 안 나타난 사-, 분이 계시네.
<laughs>
<laughs>
어 나 스위칭 안 했 그런 거 없어도
이제 얼마 안 남았네, 그래도.
어 잠깐. 인피 켰어요.
그거 없어도 저희 중에 제일 셉니다.
아, 그건,
인정.
아, 슬프다.
그거는 아무 말도 못하겠다. 알지, 교수님이 제일 쌤. 역시 사기라서.
그럴 리가요.
역시 팬텀 사기.
<laughs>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이제 눈 뜰 거예요. 그리고 이십팔 초 메테오예요.
네.
네.
메테오다.
오.
아이고.
어, 다 달라댕겨.
오, 씨.
아.
요거 권능 오 초 전이요.
이것도 받아보시죠.
손 볼게요. 가운데.
가운데.
아, 네.
가운데.
바로 넘길게요.
네.
너무 오랜만이어서 방금 땅 강아지 오는 거 좀 피해야 되는 거 까먹었습니다.
아 무적 아.
어? 저, 저거 뭐였지? 그래서 방금.
아니 벌써 왜 해요?
어, 뭐야, 힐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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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크.
어, 여기 풍자 자객 있어요.
아.
<laughs>
십 초 뒤 메테오요.
이거 헤드 한번 써주세요.
네, 썼어요.
오케이, 넘어가고.
오 한 마리 개꿀.
무적인가?
어, 뭐야, 이거 까였네?
아니, 무적으로 해준다고 해놓고 그거는 진짜 <laughs>
아니, <laughs> 뭐임?
아 이거 무적 아니에요?
아닌데요?
무적이 안 되던데요?
저 일 분. 다음에 해야 되겠다. 저 빼고 할게요 그냥. 아이 다 안 되어 있구나. 일 분, 일 분.
십오 초.
둥둥둥.
십 초.
아니, 왜 이래?
언제 극대 있어요? 아, 아픈가? 삼십, 다음, 다음 거에 쓰나?
어, 메테오, 네, 메테오 오 초요.
삼십 초.
Meteor 올 때 극딜 바로 올릴게요.
네.
왼쪽에 생겼어요.
와, 무적기 쓰고 극딜 박으면 되네.
이제 와요.
아야야야, 아야. 올라와 있어야지.
저 바로 올릴게요.
저 이제 올립니다.
되나? 패턴 안 나오네.
극딜 올리고 바로 빠지면 돼요.
오! 오.
아,
권능 얼마나 남았어요?
아, 무적기 쓰고
한 십 초 안에?
어, 그럼 저는 권능
딜해야지.
이제 올 거예요.
끝나고 올릴,
오 초.
아, 무적기 쓰고 딜해야지. <laughs>
바로 이제 올릴게요.
네. 바로 와요, meteor.
네. 그럼 이제 올리고.
긴 거 하나, 두 개, 긴 거 두 개.
아,
아픈 거.
가장.
안 치지?
Meteor 십 초.
아.
Meteor 와요.
어, 왜 이렇게 안 풀려?
이게 맞아?
권능 십 초에 와요.
네.
왼쪽 있어요.
네. 음.
오 초 전. 이제 올 거예요.
넘어가자.
무적.
어.
Meteor 십 초 전.
썼어요.
Meteor 와요. 왜 이렇게 안 오?
오.
아픈 거?
이거.
안 밀어요, 이거.
안 치는데요?
어, 뭘 바보 됐는데?
Meteor 오 초 남았어요.
왜 안 밀어 얘?
얘 왜 이래?
정신 차려.
바보, 바보
Meteor 와요.
아, 씨.
됐.
아.
넘어가 있어야지.
권능 오 초 전이요.
고.
왼쪽에 있어요.
해야죠.
권능 와요.
발판.
무적기?
무적기.
제발.
어, 극딜 올릴게. 아, 사선 보고 올릴게요.
네.
네.
친구 너무.
썼어요.
뭐야?
이제 오 초 안에 meteor 떨어져요. 들어오셔야 돼요, 이제.
극딜 올릴게요.
따라라. 어, 뭐야.
아픈 거.
아, 뭐야. 웨이브도 안 바뀌었네. 오른쪽.
권능 십오 초 정도 남았어요? 십 초 전.
아픈 거. 어, 뭐야.
어, 어?
뭐야.
넘어갔네.
벌써?
네.
카데나 bind 그건가 보다.
아, 카데나.
<laughs> 빨리 넘겨주셨는데 왜.
사기네.
<laughs> 등 뒤 검은 거 확인하시고.
십 분 컷 해보죠.
아, 글레이브 개선 괜히 썼네.
이거 흰색이던가?
어, 나 키보드 왜 이래.
네, 등 뒤 검은 거, 검은 거.
검은 거.
검은 거예요?
네. 어, 와운버프 못 받았네.
아, 이거를 <laughs> 오랜만에 들어보니까 헷갈리네.
아, 나도 오랜 어, 흰색으로. 저, 저 다음에 거, 쓸 쓸게요.
십 분 컷 갑시다. 십 분 컷.
아, 어불도 안 좋네. 어,
<laughs>
네.
아,
이거 검마 내 빼기, 검마 내 빼기.
어불 끝나기 전에 잡, 잡지 않을까요? <laughs> 아, 살려줘.
응원하러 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띠요.
하윙 하윙.
귀여워.
이거 십. 누가 이렇게 센 거지?
뭐야.
여기 해방 안 한 분이 제일 세잖아요.
아.
리얼.
<laughs>
땡.
극딜 쓸게요.
네. 전 아직 좀 남았어요.
쟤네 무적 쓰고 때려.
우와.
아, 무적기 개편함.
샤프 빠졌어요.
이것도 받아보시죠.
저 이거 다음 권능에 극딜 할게요. 아니 이게 파괴 때문에 극딜이 자꾸 밀려가지고.
이번에 올릴게요.
예.
어거지로 안 맞춰도 되지 않아요?
근데 요게 조커를 몇 번 안 쓰니까 그냥 파괴에 맞추는 게
음,
어 씨 나 왜 계속 죽어?
낫더라고요.
어,
조커를 몇 번 안 쓴다고요?
극딜 저 다음에 극딜.
까루님 데카 약간
어.
아니요. 이제 다음에 극딜 쓰면 이제 됩니다.
<laughs>
와, 극딜 한 번 썼다고 피가 삼분의 일이 날아가네. 역시 팬텀 사기.
<laughs> 아니
초.
아니, 피가 분명히 삼분의 일밖에 안 까져 있었거든요? 근데 삼분의 이가 까져 있네.
저 한 버프 한 칸만큼은 깠을라나?
무슨 소리입니까?
그냥 다음에 써야 되겠다.
지금 남은 시간, 저 시간 칸만큼 갔겠구만.
<laughs> 아니에요.
아 역시 팬사기, 팬사기.
버프 한 칸, 버프 한 칸.
이제 갈게요. 오 씨. 됐다.
안 돼.
까루님 데카 하면 진짜 리타 안 갈 거예요.
어 나 왜 데카 두 개야?
아니 왜 자꾸 왜 그러시는 거지? 뭐, 뭐, 무슨 일이십니까?
어,
와, 나몸찌에서 데카아웃 하면 레전드.
그것도, 그것도 너무 재밌겠다, 근데.
근데
검마한테 프리저 받쳐가지고 옵션 뽑으시려고.
오, 오,
이거 데카 일로 그거 짜릿하게 하려고 주작하시는 거 아니죠 지금?
어 생각도 못하고 있었
그럼 일로 깨면은 추 빨리 뜰 듯?
<laughs>
진짜. 이- 일로 깨면 일 초 뜻.
네.
하나 더.
일로 오래 있을수록 빨리 뜰 듯?
아니 그냥 막 달고 있었거든요, 데카도 안 보고. 근데 어느 순간 데카 왜 이래.
웃다.
어, 저, 저도 그랬는데.
완전 빡, 빡, 빡하신데, 지금.
<laughs>
어 씨.
<laughs>
오, 죽을 뻔.
바로 올릴게요.
오, 오,
아, 시드까지는 속도 봐.
와.
와, 나 봤어. 봐버렸어.
<laughs> 어이가.
<laughs>
오. <laughs>
오.
팬사기, 팬사기.
봐버렸어.
와우.
와 팬텀 딜 봐. 개사기네.
검망님, 까시죠. 마지막.
네 맞습니다.
그래요. 까루님이 해방이시니까.
빨리 까세요. <laughs> 빨리 까세요.
<laughs> 아, 그래도,
괜찮아.
마지막 데빌을, 데빌을 장식하시죠.
그래도, 그래도 다들 의리가 있네요. 나는 버리고 갈 줄 알았는데.
왜 안 까져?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때려?
빠샤 빠샤. 빠샤 빠샤.
가자.
어,
아, 또야?
오.
너클, 너클인데요?
설마 저거. 아, 너클이야? 아우, 다행이다.
<laughs>
쓰면 뭐.
너클이?
우리 첫, 첫 보상 너클이.
아.